십오 유로의 아침입니다. 인당 총 삼십 유로. 먹어보겠습니다.
감자 같은 거.
음, 괜찮네. 음,
Que son los carriles que se habilitan, lo típico de que uno se metió en ese carril, digo, ¿eh? Pues ha venido bien.
진짜 짜구나. 음. <clears throat> 빵가루. <clears throat>
음, 간지럽구나.
어, 택시 타고 두 번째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두 번째 엔에이치 컬렉션 그란비아로 왔습니다. 근데 뭔가 따로 딱 티가 안 나가지고 찾기 어려웠는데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도 그냥 열리나? 오, 그냥 열리네. 짐을 이제 맡기고 저희는 오늘 여기 마드리드를 구경해야 돼서 건물이 이렇게 붙어있는 게 좀 신기하다.
와,
유럽에 온 게 실감이 납니다. 이제
마요르 광장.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진짜 우리나라랑 딱 똑같은 날씨네.
근데 너무 예뻐.
예뻐?
우리가 갈 만한 곳이
이렇게, 아, 지하철 이렇게 넓게 돼 있네.
솔광장, 산미구엘 시장.
솔광장을 가볼까요? 맥도날드가 뭔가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특, 특색 있지 않아?
솔광장.
저 지금 배 안 고프니까 가보면 되지. 춥다. <laughs> 춥다. 아, 마스크 써야겠다. 저렇게 저런 거 팔잖아. 저런 핫도그 같은 거. 저런 거를 열한 시에 그냥 간식으로 먹는데. 오, 이거, 이거, 이거 저거 보자. 저, 저 찍어 먹는 거 있다. 보자. 왜냐면은 지금 봐둬야지 내일 아침에 <laughs> 저거 안 먹고 여기 와서 먹을 수 있잖아. 저렇게. 그냥 여기 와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 라스 에스파뇨. 이거 봤다가 좀 이따 보면 되잖아. 그걸로.
근데 이거 파는데 되게 유명한 데 있다.
사 점 구, 사 점 구 유로? 이게 여기 밖에서 먹으면은 돈을 막 더 받는다 그랬어. 맞아. 우리나라처럼 그냥 밖에 막 앉으면 안 된다 그랬어. 뭔가 진짜 새롭다.
그냥 다 멋있어.
난 이 건물이 붙어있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짓지?
여기 틈을 다 막았네.
어, 틈을 다 막아서, 아, 앞에만 막았을 수도 있겠다. 뒤에는 넘어가면 비어있을 수도 있겠다.
아, 그지, 그지.
아, 그렇겠네. 일부러 보기 좋으라고 막았나 보다.
저희는 광장으로.
나 길 몰라. 그냥 일단 직진하는 거야.
오, 그래. 난 왔던 길은 잘 기억하니까.
응.
스벅이랑 기억해서.
마시모토 띠는 저쪽인데.
이렇게. 어, 그래? 와, 이거 뭐야? 여기 완전 이쁘다. 이런 골목, 골목 감성 미쳤다.
덩키.
일단 광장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광장으로 먼저 가보자. 우리나라 던킨은 별로 맛없는데. 손실없지. 아, 나 장갑도 가져왔는데 캐리어에.
마네킹 괜찮아?
그 내일 줄게. 톨레도 갈 때 필요하겠다. 춥겠다.
오빠 겨드랑이에 낼래.
그, 응?
<laughs>
겨드랑이 된다고요?
이거 편집.
편집해달라고?
<laughs>
넣어야지. 어제 재밌는 에피소드를 다 놓쳤으니까.
오십 퍼센트 할인.
어, 그런 거 같다. 여기 뭐야?
몰라. 뭐 할 건 딱히 없어, 근데. <laughs> 그냥, 어, 애플.
어, 그냥 보는 거지. 어, 그냥 구경하는 거지. 관광객일 거 아니야, 거의 다 여기. 아, 이, 여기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 같은.
그지? 이렇게 넓은 광장인데?
지도를 한번 볼까?
응. 티오 페페.
여기가 솔광장.
어, 맞네. 저기 막, 저 뭐야, 쟤.
<clears throat> 근데 저기서 또 가면은 마요르 광장이 또 나온대.
어. 되게 가까운데? 완전 걸을만 했는데? 캐리어 끌어도 끌만 하겠다, 여기는.
응.
이 돌, 아, 돌이란 게 이, 이 뜻이구나. 광장으로 모이게 길을 했다는 게 이게 딱 이 느낌이구나. 얘 뭐야, 얘 나폴레옹이야? 뭐야? 누구야?
가야지.
카를로스 레이드 에스프라냐.
바이바이. 오. 저것도. <clears throat> 어, 예쁜데? <laughs>
제대로 보지도 않고 예쁜데. 근데 이렇게 찍으면서 따라가니까 뭔가 괜찮아 보여.
이 거리가 너무 예뻐. 미쳤다.
아, 진짜? 그네.
어, 포탑 뭐야?
응. 그래도 관광지 오니까 한국인 한, 가족 한 명 봤다. 우와, 이거 뭐야? 동전 메달?
우와.
주화? 아, 이런 거 모은 애들이 있어서 이렇게 파는구나. 역사가 깊으니까.
여기 있으면 뭔가 사고 싶은데 막상 지금 보면
그렇지. 그렇게 될 것 같아. 오. 이게 그, 어, 걸어서 세계 속으로서 이거 보지 않았어, 우리? 마요로 광장 하면서.
나 아닌데? 나 맞아.
나 혼자 봤나 보다. 맞잖아. 우리 그때 같이 봤었잖아.
걸어서 세계 속으로.
어, 거기서 어떤 남자가, 피디가 막 하면서.
와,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멋있다.
크다.
동영상인가?
소, 소감이 어떠세요? 여기 온 소, 소감이 어떠세요?
동영상인가? 너무 좋아요. 어제 어, 어제 열 몇 시간의 비행은 다 잊었어요.
나도 나도. 와.
너무 좋다. 너무 멋있다. 여기 왜 말탄 누가 있는데 누군지 모르겠다. 뭐 유명한 사람이겠지? 뭐 오면은 그냥 이런 건데 뭐 역사나 이런 걸 몰라서 이게 얼마나 훌륭한지는 모르겠고 그냥 네모나게 돼 있어서 예쁘네. 그러면은 여기도 호텔일까? 이 위에는? 그지? 여, 이거를 찾아보면 있겠다. 여기서 묵으면은 바로 볼 수 있네. 플라자 메이어. 왠지 맞을 것 같다. 이렇게 플라자 저 보통 호텔이니까.
이 마요르 광장. 우와, 과일 봐.
어, 오.
가짜 과일 같은데 진짜겠지 저거?
그렇지. 다 파는 거 과일.
반짝반짝.
하몽.
오. 오, 과일 봐, 오빠.
어, 한번 구경할까?
과일 봐. 우와.
아, 이걸 아까 들면서 아까 애들 먹던데 이거 사서 먹었나 보다.
대박, 완전 신선해. 아니, 이거 찍어줘, 오빠 이거 말고.
먹는 건가 보다 이렇게. 타파스.
와, 미쳤어. 먹을 거 짱 많아.
그러니까 뭔가 유럽 감성.
와, 오빠가 좋아하는 올리브다.
어, 올리브. 야, 올리브를 꼬치로 팔아? 뭔가 절인 올리브네.
완전 맥주 안주인데? 술 안, 아, 와인 안주인가?
어, 약간. 어, 와인 안주인가 보다. 진짜. 우와, 이런 거 판다. 어, 좀 특이하다, 만두가. 무슨 스페인식 만두 같다. 근데 다 판다. 젤라또도 팔고. 어, 커피도 팔더라, 보니까. 좀 따스하게 보냈다.
어. <laughs>
그지? 밖에가 추웠어. 큰, 아.
이거 봐봐, 이거 오빠 보려고.
어, 우리 겉에서만 볼까? <laughs> 여기, 여기는 들어가서 볼 수 있네. 아, 근데 지금 저거 너무 사고 싶은데? 찻잔? 아, 에스프레소 잔?
미치겠네.
아, 근데 에스프레소 잔 먹지도 않는데 갖고 싶어. <laughs>
이거는 내가 정확하게 말해줄게, 오빠. 충동 구매.
아, 꿀.
뭐 이게 뭘 커피도 못 마시는 게.
<laughs> 디카페인으로 마실 거야. 에이, 그래. 못 먹으니까 포기하자. 아, 근데 가격이 환타보다 싸잖아.
아니. <laughs> 바셀에서 사.
<laughs> 계열받네, 환타. 아씨, 바셀에 있겠지? 바셀은 비싼 거 아니야? 아니, 저거는 왜 사고 싶냐면은 마드리드라고 써 있었잖아.
맞아. 그럼 오빠 마드리드에서도 사고 바셀에서도 사고 다 사.
그럼 일단 하나만 살까? 마드리드에서?
내 걸로? 맞네. 들어가는 거 줄 서는 거네. 와, 미쳤다. 우리는 못 들어갑니다. 안 샀어요. 뭔지는 한번 볼까? 저 안에? 지나가자. 저기 저 산을 보자 우리.
어차피 여기 내부 안 들어갈 거니까.
어, <laughs> 아니 못 들어가. 우리는 철창에서만 <laughs> 구경하고. 왜냐면 이걸 안 샀는데 뭐라고 돼 있냐? Without ticket? 줄이 두 개네. 이 철창 감성이 있다. 철창 감성이 있어.
멋있다.
근데 예쁘긴 하다. 들어가기만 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나는 설탕 감성이.
이 왕궁에서 나오면 알 수 없는 스페, 스, 스페인 민요 아저씨가 노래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탱tv 좀 많이 찍는 것 같네요, 열심히.
여기 전통 음악을 하고 계시고 우리는 오 뭔가 그, 그 산, 그지?
우와, 뭐야, 여기는? 어, 우리 아까 택시에서 본 그 산 어딜까? 너무 멋있는데, 설산이었는데?
그 하, 그치, 그 하얀색이었지. 구름 아니었지 그거.
어, 설산이었어.
아, 그러니까 스페인도 원래 위쪽으로 막 순례길 돌고 막 산 도는 게 너무 멋있었는데.
와.
아, 멋있다. 오늘 날씨가 날씨
<laughs> 좋다. <laughs> 좋아.
현대 건물과 아 그냥 이거 그냥 보는 거야 이렇게. <laughs> 이게 다네.
우리 영화랑 좀 다른데?
어어. 근데 아 저 끝에 보인다.
어, 저거.
저기 여기 여기 설산. 와 멋있다. 저 개 높나 보다.
저 어디서 볼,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그럼 지금 지도를 땡겨서 구글로 보면 뭔지 나올 것 같은데. 이 멋진 자연 풍경과 도시가 보입니다. 그거다. 식료품점. 편의점이다. 편의점에서 뭐 음료 하나 사도 돼? 목마른데?
어, 먹어, 먹어, 먹어.
어, 목말라서. 헐. 헐. 더 쌈. 이유를 더 처먹었네 이 새끼들. 그럼 못 참지.
어, 빵 냄새가 맛이 났나 했더니 빵 냄새.
무조건 사야지. 편의점. 오! 개싸네.
영 점 팔?
그니까 여기 훨씬 싸네.
돈 충전해, H카드에.
어, 충분하지. 칠십 유로나 있는데. 이런 편의점 이름을 알아놓은 다음에 밤에 사다 놓으면 되겠다. 먹을 거. 거기 이 박이나 있으니까 아침에 먹을 거나 뭐 이런 거. 유럽은 맞아 해먹는 게 훨씬 싸다 그랬어. 다 싸다. 맞는데 가격이 확실히 싸네요. 아니 막 그냥 이런 거나 사 먹으면 되지. 봐봐.
맛있을 것 같아.
어, 뭔가 싸잖아. 괜찮잖아. 거기에 물도 사다 놔야 되고 어차피 한번 오긴 와야 돼.
일단 오렌지였나?
또띠아랑 이런 거만 판다? 얘만 사자. 올리브 얼마인지 볼까? 가격이 굉장히 싸다. 너무 싼데?
땡땡.
양파가?
아니, 피망 크기 봐.
아, 채소가 과일이랑 진짜 싸다.
저 크기 봐봐.
그니까 엄청 크다. 이거 뭐야?
이 피망 아니야? 고추야?
아, 피망이겠지? 아, 피, 피망,
약간 피망 고추 같 피망 고추 같지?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뭐야?
망고 아니야?
메카도?
아니다. 감자 아니야?
아, 어, 그 감자다. 위에 감자. 밑에 약간 다른 품종의 감자인가 보다. 신기하다. 이 사과가 너무 이렇게 사과가 말랑해. 뭔가. 오렌지, 오렌지 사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까서 먹기만 되잖아. 오렌지 사다 먹을까?
아, 아까 조식에 그 오렌지 그 귤 같은 거 있었는데 먹어.
아, 챙겨올 걸 그냥.
이거였는데, 이거였는데.
그러니까 챙겨서 나올 걸. 난 올리브를 지금 잠깐만 볼게. 그럼 얼마짜리냐 보려고?
오빠한테 방금 티처럼 얘기하려고 했어.
마드리드의 백화점을 찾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좌회전인가? 하나 더인가? 봐야겠다. 여기다. 바셀. 어, 여기도 바셀 오피셜이네. 왜? 바르셀로나 곳곳에 이제 바셀 이런 매장이 있어요. 은경아, 일로 가야 돼. 여기는 여기 이제 마드리드 백화점으로 왔습니다. 저 앞에 레스토랑에 사람들이 저렇게 밥을 먹고 있는 건지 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가보자.
들어가 볼까?
이 엘코르테 마드리드 백화점은 우리나라랑 조금 다르고 스포츠에 진짜 스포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스포츠인 척하는 약간 캐주얼 느낌인데 여기는 진짜 스포츠예요. 옷 자체가 이렇게 축구랑 아, 저 약간 이 형태의 옷을 많이 입어요. 조거, 조거 팬츠. 외국 애들은 다 조거 팬츠 스타일로 입고 있네. 약간 아래 좁아지고 위에는 약간 이렇게 되는 거. 아무튼 다 진짜 찐 스포츠 느낌으로. 이제 백화점 끝내고 나왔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
귀여워.
해를 보는 나라인가?
너무 귀엽다.
아, 약간 유니세프 이런 거로처럼 쟤네 보면서 돈 받는 건가 보다. 그지? 돈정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방금 망고에서 되게 괜찮은 옷을 봤었는데 조금 참고 마시모두띠에서 사는 걸로.
여기도 남자 의류 사람 진짜 많아.
와, 날씨 근데 너무 좋아졌다. 오늘 비 온다고 했었는데.
무슨 일이죠?
역시 날씨 요정과 함께하는 저, 저 레스토랑 계속 사람이 많은.
여기서 우회전.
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아, 거긴 아까 광장 큰 거잖아.
어, 아니 솔광, 어, 어 그래, 솔광장. 그 아침에 그 뭐야, 공.
잠깐만. 저기서 우회전이다.
아, 여기 아니었어?
알고 봤더니 여기 아니야?
아니, 좀 가야 돼.
이렇게 앉아서 커피야 맥주. 아, 맥주구나.
그치요.
야, 좋다. 우리나라랑 <laughs> 비슷하다.
남맥.
어, 그냥 맥주 딱 먹어서 야, 맛있겠다.
어.
뭔가 이런 현지스러운.
근데 우리는 먹으면 취할 수 있다는 거야. 찬바람에 먹으면.
그렇지. 아, 옆에 이제 줄 서서 들어가는 거구나. 우리가 아까 전에 요 뒤로 돌아왔었는데, 네, 다시 뒤로 가고 있어요. 날씨 끝에가 살짝 바람이 차가운 바람이 있어서 목도리랑 하고 앞에를 여며야 딱 맞는 날씨네 지금은.
응. 그것도.
그지? 갑자기 추워졌지.
먹어야 되게 차갑나 했네.
어, 목도리가 진짜 이게 든든해 하면은 추울 때.
이거 누가 사줬지?
목도리 내가 사줬네.
응.
<laughs> 내가 사준 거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 은경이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야. 잘 기억 못 하잖아.
기억해.
비싼 거 사줘야 기억하잖아.
지금 이거 들고 있는 것도 은경이가 사준 거고 저 앞에 오 점 구오 유로에 세 잔을 준다는데 좋은데? 육 유로잖아. 그럼 얼마야? 팔천사백 원에 세 잔인데? 개싸네? 오, 저것도 삼 점 구오 유로. <gasps> 피자? 미쳤다.
진짜 완전 커.
피자 먹을까? 아니야?
냄새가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피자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뭐는?
그 뭐야 이거 음식 먹 음식이 뭐죠? 초코랑
아, 추러스.
어 지금 추로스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추로스를 먹어야 됩니다.
아, 직진.
<laughs> 바르셀로나 이 매장 오피셜이 많은데 저거는 그때 면세점에서 살 수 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면세에서 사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삔또 상하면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아니, 오빠가 쳤어봐.
<gasps> 지금 그러기 직전이야.
<laughs>
왜냐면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지금 예민보스 일 단계 발령이야. 비상 비상. 빨리 입에 단 거를 물려서 뇌에 작용을 <laughs> 빨리 달달하게 해야 됩니다.
와, 여기 소금 예쁘다.
위험합니다. 아, 그 저, 저거네? 저 아까 봤던 건데.
저기다.
그 광장에서 일로 오면서 봤던 건데.
저기다. 어, 저기야.
아, 초콜릿 쌍. 네, 가봅시다. 여기는 어, 추러스 파는 가게인데 줄 서 있다가 들어왔는데 여기는 한 명의 서버가 다 치우고 들여보내주는 방식이라 조금 기다렸어요. 여섯 개 추로스랑 초콜라떼 하나 해서 오 점 구 유로고요. 요거를 테이블 위에 두라고 하더라고요, 영수증을. 그래서 이거 보고 알아서 갖다 주는 것 같아요. 앉을 수 있어서 여기서 좀 체력을 비축하고 먹고 또 돌아다녀보겠습니다. 은경이 찍어 찍어.
초코라떼랑 추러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얘를 찍어 먹더라고요. 되게, 되게 잘 나오지 않아? 크게? 찍어서? 어, 뜨겁다. 충분히, 은경아, 충분히 기다려야지.
음,
음.
맛있네.
음.
어, 당 충전 제대로다.
근데 여섯 개인데 왜 이렇게 많아? 일곱 개 줬네.
아, 그런가? 서비스로 하나 더 주나 보다. 깔끔하게 순삭했습니다.
아, 너무 멀어서 안 되겠다, 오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걸어서
아, 기본으로 주는 빵인가 보다.
근데 메뉴 두 개 시켰잖아.
그래서 주는 건가? 결국 우리는 식사를 하게 되었네. 맥주랑 상그리아 그리고 뭔가 메뉴를 시켰는데 기다려보겠습니다. <laughs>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오, 막 김이 모락모락 나. 첫 번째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 문어가 되게 쫄깃쫄깃하다고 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나온 문어튀김입니다. 벌써 가고 싶어요. <laughs> 어때? 첫 번째 숙소는 아예 안 찍었네. 두 번째 숙소로 왔고요. 마드리드에서. 첫 번째는 공항 근처에서 잠만 잤고, 두 번째는 여기는 이 박을 할 생각이라 네, 이런 데로 잡았는데 오, view가 끝내줍니다.
꽤 온다, 오빠.
여기서 아침에 커피 한 잔이라 딱 먹으면 아주 죽여줄 것 같은데요. 뭐 내일 그렇게 여유를 한번 부려보도록 할 수 있을지 해보겠습니다.